아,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가. 여기서부터 우리 마이크 있어요. <laughs> 성량이 좋으시네.
일단 3층 분들은 조심히 하셔야 됩니다. 네.
우리가 그러면 혹시 이거 또 돌아가는 건가요? 아니죠? 아, 그냥 우리가 가는 걸로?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찬찬히 가볼게요. 한 번만 저희에 조금 어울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<laughs> 우리 애가 하고 싶다잖아. 가보시죠.
가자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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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신기하다. 안돼, 우리가 파도보다 지고 있다. 빨리 가자. 와! 우! 아직이야? 아직 안 끝났어. 따라가야 돼. 따라가야 돼. 저희 가고 있어요. 가고 있어, 파도. 아, 감사합니다. 여러분, 파도, 그렇죠. 파도는 멈출 수가 없죠. 파도가 끝나는 곳 여기. 감사합니다.
바이 바이 바이.